씨, 무서워. 안녕하세요, 후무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Night Knock. 제 머리 위에 지금 누가 있어요. 여기 여기. <laughs> 게임 스토리는 조용한 삶을 기대하며 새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. 하지만 밤이 되면 이상한 노크 소리가 들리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합니다. 정말 무서운 일이 당신을 기다린다고 해요. 한번 가볼까요? Go go! 당신은 이제 막 새 아파트로 이사와서 짐을 풀고 정리하고 있습니다. 이곳이 진짜 집처럼 느껴지기 전까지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. 해야 할 일을 하는, 해야 하나 봐요. 탭을, 깜짝아. <laughs> 탭을 누르면 리스트가 떠요. Clean the house, place book 이렇게 막 여러 개 있는데 clean 이거부터 해볼까요? 쓰레기통이 어디 있겠지? 어? 이것도 이것도 같이 가져갈 순 없나? <laughs> 어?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던지면서 가. 아이, 에바예요. 쓰레기통 어딨지? 여기도 쓰레기가 있고 저긴 꽃이 있고 이, 아, 이게 쓰레기통인가 보다. Drop. 오! 하나가 됐어요. 그러면 얘도 주워서 다시 쓰레기통에 drop. <laughs> 재밌는데? Drop. 오, drop. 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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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있다. 아니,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아요? 이제 이사 온 거 맞아요? 왜 이렇게 여기저기 쓰레기를 버려놨디야? Drop. 아, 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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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op. <laughs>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 왜 이렇게 많아? 으이. 아니, 이사 온 건 알겠는데 청소도 해야죠. 청소를 안 하네. 아니, 내가 지금 하는 건가? 에헤? 에헤? 한, 두 개 남았네? 두 개나 남았어. 어디 있을까? 아, 여기가 하나 있고, 하나는 어디 있을까요? 화장실인가 봐. 하나는 어디 있을까? 여기는 뭐지? 세탁실. 이거 뭐야? 아, 청소기인데? 청소기인데? 불 켜는 거 없나? 불 켜는 게 안 보여요. 쓰레기가 한 개가 더 있는데? 일단 한번 버려. 아, 이건가? 이거, 이거 뭐예요? 캔이에요? <laughs> 캔 찌그려, 캔 찌그러진 건가? 그런가 봐요. 아, 쓰레기였네. 얍. 왜 캔을 찌그러가, 찌, 찌그려, 왜 저 발음이 안 되죠? <laughs> 찌끄, 찌끄러진, 어? 누가 노크한다.
어, 누구세요? 안녕, 새로운 친구 인사하러 왔어. 방금 인사 왔다고 들었어. 맞지? 어, 맞아요. <laughs> 이웃인가 보다. 어, 어, 이제 막 도착했, 아, 어, 어제 막 도착했어. 자리를, 자리를 잡고, 아, 저, 집을 좀 정리하고 있어. 어, 맞아. 근데 무슨 일이야? 음, 너무 티엠아이 내 정보를 드러내고 싶지 않으니까 무슨 일인데? 아, <laughs> 급한 건 아니야. 그냥 이웃답게 인사하려고 왔지. 난 새로운 사람한테 인사하는 걸 좋아하거든. 어, 되게 이인가 보다. <laughs> 인싸인가 봐. 인싸력이 막. 그래, 난 집에서 잘 안 나가는데. 어, 왜, 왜? 새로운 사람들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어? 아, 어, 고마워. 근데 지금 좀 바빠. 아, 근데 구, 문제가 있어야 인사하는 건가? 그런 건 아니잖아. 그래도 궁금하긴 하다. 눌러볼까요? 어, 뭐, 때때로 문제가 있지. 하지만 대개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서 그래. 그때 문제가 생긴다고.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? 어, 음, 뭘 조심하라는 거야? <laughs> 곧 알게 될 거야. 에? <laughs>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곧 알게 될 거야. 이러는 거 뭐야? 이상한 사람이야. 점점점. 간다. 어? 근데 좀 무서운 사람 같아요. 일이나 하자. 책. 책을? 책이 어딨어? 이걸 까야 되는 건가 보다. 아, 언팩. 아. 어, 우와! 신기한데 이건 조금? 우와. 오, 세상 이렇게 자동으로 되면 얼마나 좋을까? <laughs> 아, 이건 좀 많이 신기한데? 이야. 오, 이거 청소 게임 같다. 재밌는데요? 저 청소 게임 좋아하거든요. 어? 나머지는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 아, 두 개 다 여기 있다. 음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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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재밌다. 이거 박스 버리게 해주세요. 안 되나봐. 또 노크하네? 왜 자꾸 노크하는 거야? 왜? 아, 아, 나 빠르게 하나만 물을게. 혹시 당신 너 집안에 문이 몇 개인지 세어본 적 있어? 그걸 왜 세요? <laughs> 어, 아니, 그걸 왜 해야 돼? 아, 좀 이상한 질문이네. 그러게, 그걸 왜 해야 돼? 음, 뭐 특별한 이유는 없어. 그냥 가끔 사람들은 문이 몇 개인지 잊어버리거든. 문이 몇 개인지 잊어버린다고? 자기 집인데? 이 집의 문은 네 개야. 현관문, 세탁실 문, 화장실 문, 내 방, 네 개. 음.
<laughs> 내 아파트가 막 움직이지 않은 이상 괜찮을 거야. 무슨 말 하는 거야? 내 아파트가 움직이는 날, 그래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어, 뭐. 정말 미친 일일 거야, 그치? 어, 맞아. 그냥 한 번 더 확인해봐. 알았지? 어? 그걸 확인하라고? 이상해. 또 간다. 이렇게 말하면 무서워지잖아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잠깐만. 문 하나. 아, 쟤 때문에 이상해졌어. 두 개. 세 개. 창문 하나. 이거 다, 다, 다 등겨? <laughs> 창문 엄청 까매. 무서워. 아니, 이상한 애 때문에 괜히 무서워졌어. 문 몇 개 있지도 않구만. Fix the light. 아, 세탁실에, 아, 뭐 하라는 건지 했는데 세탁실에 불을 달라고 하는 것 같아. 어. 헉! 아니, 은근히 무섭네. <laughs> 그 다음에 빨래를 하라는 것 같은데? 오! 오! 사십, 와, 여기 시간초도 떠요. 그동안, 아, 또 노크해. 잠깐만, 문 몇 개야? 문 세 개. 왜요? 왜요? 너 자신이 나오는 꿈을 꾼 적 있어? 근데 네가 아닌 것 같은 느낌? 에? 그게 뭐야? 아, 이제 늦었어. 괜히 문 두드리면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. 맞아! <laughs> 어, 어쩔 수 없어. 어떤 것들은 너무 늦기 전에 알아두는 게 중요하거든. 에? <laughs> 우리 집에 뭐 악마라도 나오나? 귀신 나오나? 왜 그렇게 자꾸 찾아와가지고 뭘 알려주려고 하는 거지? 아니, 뭐가 너무 늦는다는 거야. 정상적으로 말하라고. 아니면 아예 말하지 마. 맞아. 나 무섭게 하지 말라고. 하, 이번이 네가 두드리는 마지막 노크야. 아니, 이거 너무 싸가지가 없는 것 같아. <laughs> 뭐가 너무 늦는다는 거야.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없을 만큼 늦어지는 거야. 그게 또 무슨 말이야? 또 진짜 문이 있고 가짜 문이 있는 거야? 아, 제발 이제 나가. Oh my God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뭐, 저스트 그냥 오늘 밤 거울을 무시하지 마. 거울? 거울에 뭐 귀신 비치나? 점점점. 또 그냥 가네. <gasps> 잠깐만. 나 진짜 놀랬어. 아, 잠깐만. 진짜 놀랬다. 집안일 해야지. <laughs> 세탁기 다 됐겠다, 그죠? 거울? 우리 집에 왜 거울이 없어요, 그러고 보니까. 저 왜 이렇게 자세가 삐딱하죠? 집에 거울이 없는데? 어? 어, 빨래 다 됐다.
헉! 빨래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끝이야? <laughs> 그런가 봐. 어, 스테이크를 먹으라는 것 같은데? 우와! 요리할 수 있나 봐. 우와. 이건 뭐예요? 치즈예요? 우와, 우! 이거 뭐라 써있어. 스테이크는 고기를 먼저 구우세요. 그 다음에 토마토 양배추를 자르세요. 그리고 구우세요. 아니, 접시에 내, 아, 간이시군요. 스테이크를 구우세요. 사십 초. 그 다음에 칼로 도마 어디 있어요? 아니, 이거 우유네. 아니, 왜 이렇게 노크해요? 아, 진짜 저 고기 먹을 거라고요. <gasps> 누구세요? 좋은 냄새가 나요. 뭐 만드세요? 스테이크. 오, 좋아요. 저 좀 주면 안 돼요? 안 돼요. 아이, 조금만요. 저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단 말이에요. 안 돼요. 아, 알겠어요. 그럼 다른 것 좀 가지고 올게요. 교환하자는 건가? 아, 무서워. 저게 왜 이렇게 뿌예요? 착각이고요. 도마가 근데 어디 있죠? 고기 다 구워졌어. 어, 칼, 칼이랑 붙었어. 도마가 없는데? 도마 없이 그냥 자르는 건가? 에이. 어. <laughs> 칼 다시 갖다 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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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칼 무한 생산. 오! 오! 아! It. 뇽, 뇽. 뇽, 뇽, 뇽. 무섭다. 여기서 먹어. 집을 다 볼 수 있는 곳에서. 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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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뇽. 야미. 그, 그, 왜 전화 와요? 같은 식사, 같은 루틴. 뭔가 이상하지 않아? 에? 누구야? 근데 어떻게 같아요? 전 방금 처음 했는데. <laughs> 아니, 근데 같은 일상을 지낼 수 있잖아. 누구야? 어떻게 알았어?
누구세요? 네가 보지 못하는 걸 보는 사람. 응, 이 사람은 또 무슨 이상한 사람이야. 이상한 동네야 여기. 뭐가 보인다는 거야? 제발 전화 그만해. 전화 그만하세요. 알게 될 때까지 전화를 끊지 않을 거야. 어? 아, 뭐를 알아는, 알라는 거야? 그 무엇인가가 다른 것도 지켜보고 있다는 거야. 왜? 점점점. 아, 잠깐만, 뒤돌면 뭐가 있을 것 같아. 뭐야, 없잖아. 전화 끊긴 거야? 끊겼네. 뭐야 이 사람. 아이, 샤워를 하세요. 샤워하라는데 갑자기? 닫아. 샤워? 샤워하는 동안 누가 내 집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이 설마. 어, 나 옷 입고 있... 아, 아닌가 봐. 옷 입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어야 샤워가 되는군요. 오. <laughs> 물을 맞아야 되나 봐. 물만 맞으면 되나 봐. 샴푸는요? 눈 감고 씻네. 이 사람 겁쟁이인가 보다. 나도 겁쟁이라서 눈 감고 씻는데. 눈 감으면 뭐가 나올 것 같아. 아, 이거 찍찍 끊기는 거 너무 무서운데? 자세요. 에에. 무서워. 이거 꺼. 시끄러워. 닫아. 닫아. 자자. 에? 에? 아이, 노크 그만하세요. 아무것도 없어. 나가지진 않네. 야, 우리 집 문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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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안 들어갔는데. 다시 자면 되는 건가? 하, 뭐지? 게임 끝난 건가? 어? 뭐야? 어, 뭐야? 아. 아야, 부딪혔어요. 배드 엔딩? 너는 집을 확인하지도 않고 바로 잠자리에 들었고 네 이웃은 네가 자고 있을 때 공격했어. 이웃이었어? 네가 처한 위험을 깨닫기엔 너무 늦었어. 아? 엔딩이 두 개가 배드고 한 개가 good이래요. 다시 하면 처음부터네. <laughs> 처음부터구나. 오케이.
아, 나도 바본가 봐. 아니. <laughs> 분기점, 엔딩, 엔딩 분기점이 어딘지 몰라서 그냥 조용히 하고 있다가 심장 떨어질 뻔했네요. 또 누가 왔어. 이제 그만아. 아이, 그 스테이크 먹으러 온 앤가 봐. 안녕하세요. 잘 가세요. <laughs> 무서워. 다 씻었어요. 이제 자러 가면 되는데. 아, 맞다. 자, 자러 가면 되는데 일단 자러 갔을 때 노크를 했었죠? 자러 가. 그러면 노크를 해. 노크를 하러 갔다가 오면은 자러 가면 죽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방을 다 뒤져야겠죠? 뭐가 있겠지? 근데 걔가 날 죽였잖아. 그럼 저도 방어를 해야겠죠? <laughs> 들어. 근데 이걸로 때릴 수 있을까요? 그냥 이렇게 이상하게 들고 다니는데? 어디에 숨어 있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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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칼이 이상해졌어요. 다시 이렇게 잡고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욕실에서 샤워기 소리가 안 나요. 나 샤워기 안 껐는데. 욕실에 있나 봐. <laughs> 어? 뭐야? 그 이야기하는 걔잖아요. 너 여기서 뭐해? 에? 제가, 제가 다 죽인 거였어? 뭐야 이게 이상한 엔딩이 나버렸어요. Good ending. 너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집을 확인했고 욕실에 숨어있는 이웃을 발견했어. 너는 재빨리 그를 찔러서 즉시 죽이고 너를 구했어. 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, 굉장히 어, 뭔가 허무하네요. <laughs> 아니, 그 까만 애로 나왔을 때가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. 갑자기 이웃으로 변하니까 뭔가 너가 범인이었구나. 음. <laughs> 오늘 한 게임은 Night Knocks였습니다. 아, 나, 마지막 남은 엔딩 하나는 칼을 들지 않고 이웃을 발견하면 배드 엔딩이라고 합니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었길 바라며 오늘도 안녕!